안녕하세요 여러분, 쏭훠궈예요. 저는 오늘도 대만드라마 중국어를 갖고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단 두 문장으로 준비를 했어요. 이 두 문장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나를 좀 도와서 뭐 좀 해줄래? 뭐 좀 해줘 라고 이렇게 정중히 요청할 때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 중 하나예요. 그럼 먼저 저희 한번 중국어로 들어볼게요.
我有事情要麻烦你。
啊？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이렇게 끝났어요. 혹시 들으셨나요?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.
我有事情要麻烦你。
啊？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엄청 짧죠? 그러면 한 문장씩 저랑 그냥 들리는 대로 내뱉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문장입니다.
我有事情要麻烦你。我有事情要麻烦你。我有事情要麻烦你。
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 이렇게 말하거든요. 들으셨나요? 我有事情要麻烦你 이렇게 말해요. 다음 문장 들어볼게요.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 이렇게 그냥 조금 성조가 없이 말해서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저희 한번 중국어 자막이랑 들어보면서 어떤 의미였는지 제가 설명드릴게요.
我有事情要麻烦你。我有事情要麻烦你。我有事情要麻烦你。
어떤 단어 들으셨어요? 일단 처음에 我,我有, 我有라는 단어 들리시나요? 我有가 들리셔야 돼요. 我有 그 다음에 나오는 게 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，事情이란 단어 아시죠? 事情은 일, 사건이라는 말로 쓰이는데요. 그 뒤에 말이 중요해요. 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라고 말하거든요. 이 麻烦, 저번에 대만드라마 중국에서도 역시 등장했던 단어 중 하나예요. 형용사랑 동사 뜻을 모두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형용사로 쓰이면 뭐 귀찮다, 성가시다 라는 말이고 동사로 쓰이면 귀찮게 하다, 성가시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 단어예요. 그러면 여기서는 我有事情, 난 일이 하나가 있어. 要麻烦你예요. 뒤에 你가 붙어 있다는 건 목적어로 쓰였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의 麻烦은 동사란 뜻이겠죠. 그래서 我有事情要麻烦你 이거를 그냥 저희 직역을 해보면요. 我有事情, 나는 일 하나가 있는데 要麻烦你, 그 일이 要麻烦你, 너를 귀찮게 할 거야, 너를 성가시게 할 거야 라는 뜻이에요. 그럼 다시 봐볼게요. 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. 나는 하나 일이 있는데 널 귀찮게 할 거야. 쉽게 말해서 나 하나 일이 좀 있어. 근데 그 일을 너가 좀 도와줄 수 있어 라는 의미예요.
我有事情要麻烦你. 직역하면 오히려 이상해요. 한 번 더 의역을 해서 나 일이 하나 있는데 너가 좀 도와줄 수 있니? 我有事情要麻烦你. 내가 하나 일이 있는데 너를 좀 성가시게 할 것 같아. 我有事情要麻烦你라고 하시면 돼요. 다음 문장 들어볼게요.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들으셨나요? 帮我 처음에 帮我라고 들어요. 帮我,帮我. 이거 예전에 나왔던 문장 중 하나인데 帮我. 저도 그렇고 정말 많이 쓰이는 구문 중 하나예요. 帮, 帮 뭐죠? 帮은 돕다 라는 말이죠. 그래서 帮我 하면 나를 좀 도와줘 라는 의미가 돼요. 帮我 뒤에 동사 하나가 나와요. 帮我가 나오면 나를 도와서 요걸 좀 해줘 라는 표현이에요. 帮我找예요. 여기선 帮我找가 되니까 여기서는 나를 도와서 찾아줘 란 말이 되겠지요. 帮我找, 나를 도와서 찾아줘. 그러니까 이게 나를 도와서 우리는 한국말에서 많이 안 쓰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뭐뭐 좀 해줘 라는 표현이에요. 帮我找, 좀 찾아줘. 帮我拿, 좀 들어줘. 이런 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帮我找, 날 도와서 좀 찾아줘. 这张照片的,这张照片的. 这 이란 말이죠. 张은 뭐예요? 우리 보통 张이라는 말 많이 쓰는데 중국어에서 양사로 먼저 张이라는 단어를 알아볼게요. 张을 양사로 쓰일 때 우리도 보통 말하는 장, 종이 같은 거 살 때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 이런 거는 우리 말이랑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这张照片,照片은 사진이거든요. 그래서 这张照片 하면은 이 사진이라는 말이 돼요. 이 사진. 그리고 张, 이왕 배운 김에 한 가지 더 알아두고 가셔야 할 것은 张이라는 게 이렇게 종이 세는 단위도 되지만 널찍한 것을 셀 때도 이 张을 써요. 그래서 침대, 책상 이런 것들도 다 张이라고 쓰거든요. 这张床 하면 이 침대, 这张桌子 하면 이 책상, 이 탁자라는 말이 돼요. 이것도 함께 알아보고 가실게요. 그래서 다시 우리 대만 드라마로 넘어와서 帮我找, 날 좀 도와서 찾아줘. 这张照片的 이 사진의 出处라고 해요. 出处, 出处 하면은 나갈 출처 써서 출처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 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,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라고 하는 거거든요. 여기서 중요한 건 帮我 표현 꼭 알아두고 가실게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약에 제가 이렇게 가방을 들고 있어요. 근데 제가 뭐 잠깐 뭘 해야 돼서 나 가방 좀 들어줄래? 나 가방 좀 들어줄래? 할 때도 帮我拿一下我的包包 하시면 돼요. 帮我拿一下我的包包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뭐, 나 이거 좀 써주실 수 있으세요? 帮我写一下,帮我写一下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저희 한번 한국어 뜻 이씨 한 번 더 봐볼게요.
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。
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. 나 좀 도와줄래? 나 도와줄 수 있어? 라는 의미죠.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날 도와서 이 사진의 출처 좀 찾아줄 수 있겠니? 라는 말이죠. 자, 어떠신가요? 그러면 저희 한 번 더 중국어 자막이랑 한국어 자막 없이 봐볼게요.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.
我有事情要麻烦你。
啊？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처음보다 확실히 정확하게 들리시죠? 그러면 저 이제 작문을 직접 해볼 거예요. 두 문장이지만 하나씩 어떤 문법으로 쓰였는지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작문해 볼게요.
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，我有事情要麻烦你。
첫 번째 문장입니다. 나 좀 도와줘. 나 좀 도와줘. 지만 我有事要麻烦你였어요. 我有事要麻烦你. 나 일이 있는데 널 귀찮게 할 거야. 我有事要麻烦你였죠? 그 다음 문장은요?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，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날 도와서 이 사진의 출처 좀 찾아주겠니? 帮我 들어가야 돼요. 帮我 중요한 구문이죠. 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 하시면 돼요. 작문 다 성공하셨나요? 저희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중국어와 한국어 자막 모두 없이 들어볼게요. Go go go!
我有事情要麻烦你。
啊？
帮我找这张照片的出处。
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단 두 문장으로 구성된 대만 드라마 중국어였어요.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帮我였어요. 帮我 구문 잊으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 배운 것들도 머릿속에 꼭 담아두시고 저는 내일 또 더 유익한 중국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明天见，再见。